아, 시련과 역경 중에 있는 성도들에게 히브리서 기자는 히브리서 십이 장 오 절에서 두 가지를 아, 권면을 합니다. 그 첫 번째는 뭔고 하니 주의 징계하심을 받을 때에 경히 여기지 마라. 너무 가볍게 생각하지 마라. 그리고 두 번째는 어, 그렇다고 해서 너무 무겁게 생각함으로 낙심하지 마라. 두 가지가 교훈일 것 같아요. 아, 너무 가볍게 생각해서도 안 되고, 그리고 너무 무겁게 생각하다가 너무 낙심하고 좌절해서도 안 된다는 거죠. 우리가 견디기 힘들 만큼 고통스럽고 어려운 일들을 만날 때마다 우리가 결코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뭔고 하니, 이런 고통과 시련이 어쩌다가 재수가 없어서 <laughs> 내가 만나는 게 아니라는 사실이죠. 왜냐하면 인생의 주인이시고 역사의 주인, 전능하신 하나님이 모르는 차원에서 내게 이런 위기나 아픔이나 고통이 왔을 리는 없다는 거예요. 물론 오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에 벌어지는 일들이 다 하나님이 계획하셔서 이루어지는 건 아닐 겁니다. 인간의 잘못, 실수, 이것 때문에 벌어지는 일들이 수도 없이 많으니까요. 하지만 적어도 하나님은 이 역사 속에, 세상 속에 일어나고 있는 일들에 대하여 나는 모르지만, 그리고 이유도, 그리고 그 열, 결과도 나는 모르지만 하나님은 알고 계신다는 거죠. 내가 얼마나 고통스럽고 힘든지 하나님만 알고 계신다는 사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히브리서 기자가 얘기하고 있는 첫 번째, 고통스럽고 시련과 역경을 만날 때 뭐 다 그런 거야 그러고 가볍게 넘어가는 실수를 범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이 고통과 시련 속에 분명히 난 모르지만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섭리, 물론 하나님이 시작한 것이 아닐지라도 내 잘못, 내 죄 때문에 생긴 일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통해서 내를, 나를 향하신 어떤 뜻, 교육이 됐든 뭐가 됐든 간에 있을 것이라고 심각하게 생각해 보면서 고통 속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음성을 정중하게 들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리 힘들고 고통스러워도 하나님이 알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나의 연약함까지도 알고 계시니까 너무 낙심하거나 좌절하지 말라는 거예요. 욥기를 읽어가면서 우리가 기억하는 게 바로 그겁니다. 욥기 일 장과 이 장에서는 욥이 이성적이고 신앙 좋은 아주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지만 욥기 삼 장부터 시작되는 욥의 그 아, 통곡, 그 아픔, 이거는 뭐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옆에 친구, 친구들이 있다가 야 임마 너 하나님 들으셔 <laughs> 그러고 놀랄 만큼 그렇게 소리를 질렀으니까. 시편에 나타난 다윗의 그 고통스러운 울부짖음, 그거 장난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함부로 고통, 역경, 어려움 당하는 사람 보고 쉽게 충고할 생각하지도 말고, 또 나도 내가 고통, 아픔 당할 때 안 그런 척 할 필요도 없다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너무 많은 사람들이 이중 인격적인 삶으로 겉으로는 아무렇지도 않고 난 믿음이 있으니까 이런 모습 보이면 안 돼. 그러고 다 가려놓고 속으로는 별의별 생각들 다 하고 하나님 원망하고 탓하고 그러면서 살아가는 참 부끄러운 모습을 보이니까요. 아픔에 동참하면서도 그러나 하나님은 알고 계신다는 사실에 위로를 받으며, 욥기의 내용도 그래요. 욥이 그렇게 소리를 치고 원망하고 그러면서도 그러나 하나님은 지금 나를 보고 계시고 결국 나의 인생에 제대로 된 재판장은 하나님밖에 없다는 신앙 고백의 끈을 결코 놓지 않았거든요. 자, 소리 지르세요. 그리고 울부짖어도 좋고 통곡해도 좋고, 다만 그분의 품 안에서만 하고 그분의 품을 뿌리치고 밖으로 나가서 방황하지만 않는다면 하나님 우리가 견딜 수 있는 용기와 끈기 주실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시련 없이 아름다운 인격이 형성될 수는 없어요. 진주조개는 아시는 것처럼 진주의 살점에 상처가 생겼을 때 그것을 치료하기 위해서 진액을 뿜고 뿜고 뿜다가 진주조개의 영롱한 보석이 생긴다 그러잖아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사람들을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가장 좋은 것, 모든 것을 합해서 가장 좋은 것 만들어 가신다. 믿어야죠. 근데요, 힘들어요. <laughs> 정말 저도 경험해 보니까 진짜 절망하고 낙심할 때는 정말 하나님도 없는 것 같고 포기하고 싶고 목사인데도 불구하고요, 힘들어요. 고통스러울 때 호흡 한 번 내뱉기도 힘들어요. 그 순간에는 한순간씩 살아가고 하루씩 살아가고 내일 한 달 몰라. 그냥 오늘 한 발짝씩만 걸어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 앞길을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고백했던 다윗의 고백이 오늘 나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운 일 당할수록 주님만 바라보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성경 속에 보면 사울왕, 엘리야, 히스기야 같은 대담한 이 믿음의 사람들도 허탈과 허무가 찾아오잖아요. 그리고 사람은 이렇게 더 많이 이루고 성공한 후에 이럴 때 또 오히려 귀찮고 음. 만사가 또 안 된다고 생각하고 이게 사람인데 그런 위기를 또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는지 사울왕, 엘리야, 히스기야는 어떻게 이겨냈는지 음. 빗대어서 말씀 주시면 힘이 날 것 같습니다.
왜 그런 어려움을 겪게 될까? 뭐 이유는 여러 가지가 많이 있겠지만 사실 제 생각에는 그런 것 같아요. 결국은 교만, 자만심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어느 정도 좀 됐다 그러면 너나 할 것 없이 목이 커다지고 뭐 그러다가 보니까 아, 그만 하나님이 인정 안 하고 아, 아까 시편의 다윗의 얘기를 읽었지만 어, 자기가 최고인 줄 착각하고 하나님이 주인이신데 내가 주인인 것처럼 착각하다가 보니까 그냥 망하는 거죠. 망하는 건데 어, 그것은 또 다른 말로 얘기하면 교만이라는 말은 음, 솔직히 말해서 이제 어, 욕심, 자족, 하나님이 내게 그어주신 선, 이거를 그냥 어, 막막 넘어가고 그러다가 보니까 하나님한테 맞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 거죠. 결국 절제를 못한 것인데 사울은 사실은 하나님께서 몇 번 보여주셨죠. 몇 번 보여주셨는데도 굳이 그냥 넘어가니까 결국은 회복은 못했습니다. 다윗은 그러나 몇 번 딱 보여주실 때 그냥 제까다가 알아채고 음. 돌이켜서 하나님의 회복해 하시는 은혜를 경험하죠. 그 아들 솔로몬 같은 경우에도 쭉 읽어가다 보면 하나님께서 여러 번 경고를 하셨죠. 여러 번 경고했지만 솔로몬은 끝까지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실 사울처럼 끝은 솔로몬은 버림받고 마는 어, 성경 속에 엄청나게 지혜로운 시들과 글들을 많이 썼는데 결국 그 머릿속에 있는 지식이 아무런 쓸모가 없었던 음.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결국 아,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얼마나 항복할 수 있느냐, 얼마나 민감하게 하나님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메시지를 성찰하면서 듣고 고칠 수 있느냐, 이게 관건이라는 음. 생각이 들어요.